우리가 뽑은 최고의
우리가 뽑은 최고의
최고의 정책은?
우리가 뽑은 최고의 정책은?
강남구 최고의 정책은?
강남구가 오는 시월부터 버스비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이 중 특정 세대의 버스비를 지원하는 사례는 많지만 교통약자 모두를 지원 대상에 포함한 건 자치구 최초입니다.
처음 용돈으로 버스비 쓸 때는 부담이 많이 됐는데 여기 지원 받고 나니까 약간의 여유가 좀 많이 생겼어요. 이제 고등학교 가면은 문제집도 사고 책도 살 것 같아요.
강남구 탄천 파크골프장이 조성공사를 마치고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올해 문을 연 강남 탄천 파크골프장은 서울 시내 최대 규모로 이번 대회에는 육십오 세 이상 구민 백오십여 명이 선수로 참가해 실력을 겨뤘습니다.
강남구가 개방형 경로당에 스크린 파크 골프장을 만들고 프로그램 교육까지 마련했습니다.
어, 오래된 경로당이 이렇게 새롭게 리모델링 해가지고 파크 골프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요. 특히 또 가까운 곳에 있어서 친구들이랑 같이 와서 이렇게 이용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강남구가 미래 지역의 중심 산업으로 로봇 산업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강남 로봇플러스 테스트필드가 최근 문을 열었는데요.
테스트필드 유치로 강남을 로봇 산업의 거점으로 육성하고 또 현재 추진 중인 수서 역세권 로봇 거점지구 조성에도 가속이 붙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집에도 청소 로봇가 일을 해주고 있는데 동네에 이 로봇 산업기가 있다는 게 자랑스럽고 관계기관 여러분들이 합력해서 좀 더 발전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은 강남구를 제외하곤 모든 자치구에서 출생인구가 감소했는데요.
유일하게 출생아가 십삼 점 오 퍼센트 늘어난 강남구는 지난해부터 첫째, 둘째를 낳으면 이백만 원씩 주고 있습니다.
남성의 육아 분담과 이에 대한 지원 확대, 저출생 극복의 하나의 열쇠로 보고 강남구는 어린이회관이 그동안 공간적 제약으로 운영이 힘들었던 프로그램 제공을 통해 아이들의 통합 발달을 지원하는 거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또 제가 그 이백만 원에 대한 그 기억과 그 부담감을 덜어준 정책 덕분에 제가 둘째를 출산하게 되었는데요. 둘째는 쌍둥이여서 오백만 원의 금액을 받게 됐어요. 그리고 그 돈을 받음으로써 정말 강남구에서 정말 축하받는 기분이 들었어요.
신중년 디지털 일자리 센터는 취업을 희망하는 사오십 대 경력 인재들에게 특화된 디지털 교육을 제공하며 재취업을 도울 방침입니다.
청년의 문제를 청년의 아이디어로 청년들이 직접 정책으로 제안하는 경진대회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충현교회가 강남구청과 함께 청년 맞춤형 일자리 교육을 지원하는 청년 점퍼 프로젝트에 나섰습니다.
그동안 돌봄 사업 우선순위에서 밀려나 있던 중장년과 가족을 돌보는 청년에게
자립준비 청년들의 홀로서기를 돕겠다며 체계적으로 맞춤형 지원을 하겠다는 겁니다.
강남구와 이런 충현교회의 지원으로 저희가 생각하던 셀프 인테리어 플랫폼이라는 사업을 시작하여 이제 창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교육 과정 이외에 또 추가로 멘토링을 받을 수 있었는데 전문적인 뭐 브이씨나 사업에 대한 지식이 많으신 분들을 매칭을 시켜주셔서 데모 데이까지 완수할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강남구가 학교 부지를 활용해 안전한 보행로를 조성합니다.
씨씨티비 관제센터의 역할은 용의자 추적에 그치지 않습니다. 화재를 비롯해 각종 재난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최근 잇따른 전기차 화재 사고로 시민들의 불안이 높아지자 지자체들이 대응에 나섰습니다.
도로의 지뢰라고 불리는 포트홀로 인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서울 강남구가 포트홀 문제를 해결하고자
강남도시관제센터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항상 관제를 하고 있으므로 안심하고 다니셔도 좋습니다. 야간에는 여성 안심 귀갓길에도 이 시스템을 통해서 여성들이 안심하게 귀가하는지도 모니터링을 현재 하고 있고요. 뭐 공원이라든지 인적이 드문 곳에 자동으로 위험 상황에 대해서 이제 탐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런 사건 사고가 발생이 안 되게끔 진행을 할 예정이긴 합니다.
강남구가 자체적으로 모아타운 신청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조성명 강남구청장이 자치구 최초로 조합장과의 소통에 나섰습니다.
올해 강남구 정비사업 기부채납 공공시설 가이드라인 수립을 위한 용역을 추진하고
강남구가 재건축 아파트 준공관리 전담반을 운영해 최근 청담 삼익 아파트에서 공사가 중단될 뻔한 위기를 막았습니다.
제가 본 최고의 정책은 재건축 드림팀이 도입된 것입니다. 시장 재건축은 임차인들의 비중이 굉장히 커요. 조합에서만 가지고는 해결이 잘 어려운데 이번에 만들어진 재건축 드림팀에 조율할 수 있는 회의를 몇 차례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 사업이 착공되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가 개방학교 등 민관협력의 유연한 교육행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남구가 인터넷 수능방송 무료 수강 대상자를 확대했습니다.
제가 해본 프로그램 중에 우주과학에 관련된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 프로그램에서 직접 경희대에서 오신 박사님들 설명도 들어보고 꼭 견학을 가보거나 아니면 직접 탐사 로버를 제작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줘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헬스 체크업은 기능이 약해진 근육을 수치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맞춤형 운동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강남구가 금연을 결심한 구민들을 지원하는 굿바이 니코틴 프로젝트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강남구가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맞춤형 돌봄 치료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혈당은 물론이고 혈압, 뭐 콜레스테롤 등등 그 이외에도 우리의 모든 그 어려움을 풀어주려는 그런 노력이 전국적으로 확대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파이팅! 화이팅!
강남구민이 뽑은 강남구 최고의 정책 일 위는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교통비 지원 정책입니다. 서울시 자치구 최초로 어르신과 어린이, 청소년을 대상으로 버스 이용 요금을 지원해주는 사업이 구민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이 위는 재건축 갈등 풀어 더 신속하게. 재건축 드림 지원 티에프 운영과 모아타운 신청 기준 제정 등으로 구민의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삼 위는 청년 성장의 날개를 달다 정책으로 쥐창업 허브센터를 통한 각종 지원과 전월세 대출이자 지원 사업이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